안녕하십니까. 이번 토요일 회복 찬양 집회에 여러분을 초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인사를 드립니다. 아, 성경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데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기록되어진 말씀들이 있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마음껏 기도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시간, 이번 토요일 그리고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회복 찬양 집회를 통해 여러분이 함께 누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토요일에 오시면 우리 유아부부터 고등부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육부서도 똑같이 어, 특별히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오셔서 모두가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토요일에는 어, 폴스 카페에서 커피가 무료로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귀한 도네이션으로 또 파리바게뜨 빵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시에 오셔서 찬양하고 자녀들과 목장 그리고 함께 저녁 시간 좋은 fellowship 하시고 먹을 것도 싸들고 오시면 서로가 같이 교제하며 좋은 시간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후 네 시 토요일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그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오세요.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